네, 무더위가 이어지는 여름철을 앞두고 보양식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뭘 먹으면 더위를 이기는 데 도움이 될까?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서울 시민들이 추천하는 여름철 보양식 이야기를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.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이제 장어나 이런 거를 예, 좀 몸이 허하고 할 때 그냥 양념 없이 그냥 생으로 구워서 그렇게 먹고 소금에 찍어서 담백하게 이렇게 먹으면은 확실히 그 한 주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능이백숙을 많이 먹어요. 엄마가 해주셔서 많이 먹는데 먹고 나면 진짜 몸이 피곤한 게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계절과는 상관없이 팥죽이라고 생각을 한, 팥죽 많이 먹거든요. 뜨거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속이 허해질 텐데 이 팥에 대한 피를 맑게 해주고 열을 돋구어서 좀 더 몸에 좋다고 알고 있어서 여름에 오히려 팥죽을 먹고 있어요.
그냥 할머니가 해주시는 음식이 전 먹을 때마다 든든해지고 삼계탕 먹을 때처럼 되게 온몸이 뜨끈해지고 그런 그래서 할머니가 해주시는 모든 음식이 다 보양식이라고 생각합니다.
보양식 저는 그거 좋아해요. 그 해물탕이나 해물찜 해가지고 그런 거 여름에 이제 친구들하고 술 먹으면서 먹으면은 좀 보양되는 것 같더라고요.
어, 저는 보통 콩나물을 되게 좋아해서 콩나물국밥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네. 아, 좀 뭔가 시원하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그래가지고 콩나물국밥을 되게 잘 챙겨 먹는 것 같아요.
어, 저희 어머니요. 네. 우선은 저보다 더 기력이 약하시기 <laughs> 때문에 이 더위를 저보다 더 못 이기실 것 같아가지고 꼭 같이 어머니랑 함께 가고 싶어요.
저희 친오빠? 몸이 저보다 더 허약해서 <laughs> 같이 좀 챙겨줘야 되는 네.
어, 할머니랑 같이 살고 있는데 할머니가 또 먹을 거 좋아하시고 저랑 또 저랑 어렸을 때부터 키워주셔가지고 저는 할머니랑 같이 초계국수 같은 그런 보양식 먹고 싶어요.
어, 저는 그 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자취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동아리, 동아리 일 때문에 되게 바빠가지고 요즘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보양식 먹으면서 힘내는, 네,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엄마 요즘 코로나 시기에 일하기도 바쁘고 또 요즘 할머니가 치매가 걸리셔가지고 치매 걸린 할머니가 저희 집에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일하느라 할머니 돌보느라 너무 많이 힘들 텐데 어, 꼭 지금 이제 곧 여름도 오고 그래서 내가 기운 돋궈 주려고 팥죽 만들어 줄게. <laughs> 좀만 기다려줘. 네, 여기.
할머니, 어, 여름이니까 초계국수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한번 열심히 유튜브 찾아서 만들어 볼 테니까 같이 먹고 더운 여름 코로나 같이 이기고 재밌게 났으면 좋겠어요.
어, 아이색이라는 동아리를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, 요즘에 어, 학업이랑 동아리 일 바쁘게 병행한다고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. 어, 다들 삼계탕 먹고 이번 여름 다들 힘내서 어, 동아리 일도 파이팅하고 공부도 파이팅하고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. 파이팅하자!
어, 어, 여기 올라오고 대구 잘 못 가고 엄마 아빠도 못 봐서 더 보고 싶고 같이 밥도 먹고 싶은데 빨리 내려가면 같이 밥 먹으면 좋겠고 아직 요리 잘 못하는데 지금은 삼계탕 사주고 어, 돈 많이 벌어서 제가 빨리 해주고 싶어요. <laughs>
여보, 내가 어, 자기한테 나쁜 소리도 많이 하고 싫은 말도 많이 하고 잔소리도 많이 하는데 그거는 자기 다 사랑해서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일해줘서 너무 고맙고 지금처럼만 해줬으면은 내가 평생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. 사랑해. <laughs>